일단 방법은 맞는 거지. 여기 그 점프 점프 하면서 와! 와 잠깐만! 와! 와 잠깐만! 여러분 일단 시작! 아, 몰라. 아니 그래서 점프 점프 하면서 가가지고 <laughs> 그 가운데 들어가서 겁나 극딜 넣는 거잖아.
왔다.
어 왔다.
앞에서 죽어요, 앞에서.
제발. 왔어 왔어 왔어.
어? 왜 죽어? 아, 나 마지막 파도인 줄 알았다.
마지막 파도 너 죽었네. 나도 들어갔는데 30% 남았었대.
들어갔는데.
와 이거는 왕이 살아있었으면 우리 깼다.
다 들어가야 되는 거네.
<laughs>
어이가 없네.
아, 이거
나도 들어가서 딜을 겁나 극딜했는데 이거 한 명이 지금 방금 못 들어와가지고.
두 번을 들어가고 한 번 못 들어갔는데.
아 몰라. 그건 중요하지 않아. 내가 들어갔을 때는 못 들어왔다는 게 중요해. 아 이거 이렇게 말했는데 나 이번에 들어가야 되는데 못 들어가면 큰일 나. 와 나 만피로 들어왔어. 오, 오, 나 만피 보이지?
들어왔다.
나 한 대도 안 맞았어.
또 나오는 것 같은데요?
이거.
아
아, 씨.
뭐야 뭐야.
어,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.
오! 오!
어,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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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제발 빨리. 나 살았거든.
50% 깠대.
나 살았거든. 제발 진짜. 파이팅. 아.
와.